내가 떼인 수수료는 얼마일까? 거래소 상관없이 90% 돌려받기. 받을 건 받아야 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코선생입니다. 여러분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으신가요? 성공적인 코인 거래를 하고 싶다면 해당 기초자산에 대해 잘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복잡한 이더리움, 블록체인, DApp의 구조를 모두 알 수 없죠. 오늘은 코인 선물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를 통해 보상도 받으면서 이더리움의 성공의 핵심들만 쏙쏙 골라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크 거래소에서 DAppOS로 트레이딩하고 미션 수행하면서 AIB와 USDT 보너스 받는 테더맥스 트레이더 전용 이벤트입니다. 아크는 중앙화된 거래소와 탈중앙화된 거래소의 장점들만을 모은 하이브리드 거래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태계 지원 최대 펀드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최상위 프로젝트 중 하나이죠. DAppOS는 목표 달성에 중점을 둔 실행 네트워크로서 사용자가 니즈를 입력하면 그 속의 의도를 알아서 파악하고 이에 맞는 조치를 수행해서 결과로 반환해줍니다. 더 빠르고 직관적이며 사용자 친화적인 DApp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테더맥스는 코인 선물 거래 시에 발생한 수수료를 직접 유저에게 환급해주는 플랫폼입니다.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 비용을 크게 절감하면서 새로운 투자 기회를 만들 수 있죠. 테더맥스에는 OKX, 바이비트, 빙엑스, 비트겟, 비트맥스, HTX 등 12개의 거래소가 onboarding되어 있습니다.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 때문에 유저에게 안정적으로 높은 payback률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의 트레이더는 OKX에서 54% 페이백, 바이비트 30% payback과 20% 할인, 비트겟 54% payback에 50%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최근 새롭게 추가된 UX 거래소 빙엑스는 60%에 이르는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을 통한 추가 수익도 얻을 수 있으니 거래 비용에 놀라운 절감을 가져다주는 서비스입니다. 테더맥스의 회원만 누릴 수 있는 USDT 보너스와 이벤트들도 엄청 다양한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번 아크와 DAppOS와 함께하는 이벤트입니다. DAppOS로 아크에서 트레이딩하고 최대 1만 AIB와 10 USDT를 airdrop, 웹3 DEX에서 거래하고 여러 미션을 수행하면서 생태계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리워드도 넉넉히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테더맥스의 회원들만 이벤트 참여와 자세한 내용 확인이 가능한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에서 이메일 인증만으로도 가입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가입하시고 테더맥스의 수수료 payback과 함께 다양한 혜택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테더맥스 회원이 되면 생성되는 전용 혜택 메뉴로 들어가시면 여러 회원 전용 reward들이 좌르륵 나오는데요. 거기서 이번 이벤트 배너 클릭하시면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는 상세 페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방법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 미션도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미션들을 간략하게 알아볼까요? 먼저 DAppOS를 통해서 아크 거래소의 이더리움 입금하기입니다. 메타마스크 지갑을 생성하여 입금하고 지갑 주소를 등록하면 최대 10 USDT reward를 받습니다. 최대 10만 AIB의 상금풀을 자랑하는 trading 대회도 있습니다. DAppOS에서 아크에서 선물 거래하고 거래량과 PNL에 따라 상금을 획득하세요. SNS X에서 DAppOS 아크 계정 follow만 해도 AIB 획득이 가능합니다. 모든 미션 완료하시고 테더맥스 계정에 연동된 거래소 UID 등록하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이벤트 페이지에서 꼼꼼한 설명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더리움 선물거래 성공 필수 요소들과 AIB, USDT 보상까지 받는 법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테더맥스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도 받고 매일 열리는 엄청난 이벤트와 대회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